오호, 뭔가 느껴져요, 느껴져. 감자가, 우와, 여기도 크다. 우후, 이거 보이나? 어휴. 네, 보이세요? 안녕하세요. 해윤파머입니다. 네, 감자가 보시다시피 캘 때가 됐습니다. 이렇게 뉘엿뉘엿 넘어지고 누래지면 캘 때가 됐고, 장마가 오기 전에 무엇보다 해야 됩니다. 작년에 장마가 온 다음에 캤더니 감자가 불어트고 무슨 점처럼 하얀 게 생기더니 막 썩더라고요. 그래서 장마 시기가 오기 전에 캐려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. 감자가 얼마나 잘 밑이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확인도 해보고, 여기는 수미감자, 저쪽은 홍감자가 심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쫙 해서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나 나올지 기대되네요. 자, 호미. 자, 보이시나요? 이것부터 캐볼게요. 이쪽부터. 와, 감자 보이죠? 이야. 자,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. 자, 벌써 나타나기 시작합니다, 이게. 오호. 나와라, 나와라, 감자야. 이야. 나온다, 나온다. 으아! <laughs> 캤습니다. <laughs> 이제는 이거 비닐을 좀 다 벗고 하이퍼랩스로 찍어서 한번 해볼게요. 자, 네, 감자 다 수확해서 이렇게 가운데 두두 개 모아두었습니다. 야, 크게는 제 주먹보다 큰 것도 있고 작게는 쪼매난 것도 <laughs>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쭉 쭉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네. 이쪽부터는 홍감자거든요. 홍감자 보이시죠? 와, 홍감자, 홍감자. 네, 한번 들어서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캐놨는데, 예, 이렇게 생겼습니다. 홍감자. 그래서 이렇게 홍색이고, 홍감자는 일단 좀 작아요. 예, 수미감자 이런 한 감자 종류는 좀 큰데, 작년에 심어보니까 작더라고요. 이렇게 좀 작은 게 많아요. 작은 게 많은데 그래도 오늘 좀 특이하기도 하고, 예, 그래서 한번 심어봤어요. 잘 자랐는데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저희 먹을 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감자 수확을 마칩니다.